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를 향한 열망, 사모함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쳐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날마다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하나님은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오를 때를 생각해 보면 아, 그가 아, 귀하게 하나님께 주신 이삭, 아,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돌려드리는 일을 하죠. 귀한 아, 결정, 순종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오를 때 반대편에서는 비록 아브라함은 전혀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숫양이 또 그 모리아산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제사 드리려 할 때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너의 마음을 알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사 드릴 수 있는 숫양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어, 이 과정들을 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설계 안에 있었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이 땅의 모든 역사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설계도 안에 다 있습니다. 그 설계도 안에 내가 순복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그러나 그 설계대로 살아가지 못하면 참 어렵고 힘들고 방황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어, 한편으로 다 이해되지 않는 것 같아도 주님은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 분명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먼저 고넬료에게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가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어디에 거, 그가 거하고 있다고까지 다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는 또 기도하는 중에 베드로 나름대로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환상이 어떤 것인, 어떤 의미인지 베드로는 잘 몰랐습니다. 근데 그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오늘 이십 절에 보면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이렇게 어, 고넬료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또 한편으로는 베드로에게도 계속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따라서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이 이야기는 그야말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설계도 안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말씀하시는 그 시점에 베드로에게도 말씀하시고 고넬료가 사람을 보냈을 그때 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아, 걱정하지 말고 따라가라. 그렇게 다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아래 있었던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내게 허락하셨을까? 다 이해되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구나, 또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갖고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걸음걸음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고넬료는 고넬료대로, 어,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 이해되어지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왜 이런 환상을 보여주고 이런 말씀하실까? 다 이해되어지진 않았지만 주님을 경외함으로 걸음걸음 따라 나아간 겁니다. 그러니 그 결과가 무엇이냐면 이방인에게도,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의 집에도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선하신 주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 또 그 믿음을 갖고 다 이해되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걸음걸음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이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보았더니 고넬료 가족들이 다 모여 있는 겁니다. 보면 온 집안이, 많은 사람들이 고넬료와 함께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렇게 그 집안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갔, 갔을 때 베드로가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왜 보내셨는가, 그때 깨닫게 되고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이십팔 절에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여기 하나님을 향한 베드로의 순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이방인, 이 고넬료는 어, 이방인이었습니다. 어, 이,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 집에 찾아가고 그와 함께 교제하는 것, 이것이 서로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위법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서로가 다 알았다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후에 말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사이에서는 위법인 줄 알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이 있어서 내가 그 말씀에 순복하여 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사람의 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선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순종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내가 붙들고 있었던 지식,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경험이나 그 이전까지 붙들고 살아왔던 가치관, 세상 가치관들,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리고는 오직 주의 말씀을 우선하고 주의 말씀 붙드는 것, 이게 순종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번 여름에 단기 선교가 두 팀이 떠나, 떠나게 됩니다. 라오스와 대만 이 두 나라로 선교팀이 떠나가게 되는데 어, 단기 선교를 떠나게 되는 팀에게 꼭 부탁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순종인데요. 특별히 갔을 때 그 이전의 경험들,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과 가치관들, 이런 것들 고집하지 말고 다 내려놓기를 꼭 권면합니다. 내가 예전에 해봤는데, 작년에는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경험, 이런 지식이 그 해에 새롭게 부어주시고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어집니다. 과거가 내 과거의 지식과 경험이 주님의 일하심을 가로막게 됩니다. 지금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나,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이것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늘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얀 백지 상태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은 상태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너무 그 종이에 많이 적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말은 주님, 예전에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것이 나의 지식이었고 이것이 나의 경험이었고, 주님, 세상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세상 가치관, 그거 빼곡하게 그저 돌에 새기듯이 다 새겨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일단 지울 수 있는 것 다 지우고 나의 경험과 지식과 가치관 다 내려놓는 겁니다. 그 틀 안에서 주님을 믿으려고 하니까 어렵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온전히 믿게 되는 사건을 거듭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거듭남의 사건이 내 자신이 죄인이고 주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믿고 깨닫게 되는 것, 이게 거듭남의 사건이죠. 그런데 이 거듭남의 사건인데 동일하게 똑같이 일어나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전에 자신의 경험과 지식과 가치관이 깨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지는 것, 이것이 거듭남의 사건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유교적인 전통을 가지고 여전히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세상 가운데 사, 살면서 가지고 있었던 지식이나 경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거듭난 것이 아니고 주님 앞에 완전히 섰다고 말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저는 어, 교회를, 우리 교회를 목회를 해가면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뭔가 매여 있는 과거가 별로 없습니다. 좋은 의미에서 전통 있는 교회입니다. 참 좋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면서 안타깝게도 그 전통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장벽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제가 우리 목사님들과 교제를 하다 보면 어떤 교회는요, 교회 안에 예배 순서 하나 바꾸는 거 이게 잘 못합니다. 또 함께 소리내서 기도하는 것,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는 겁니다. 무엇 하나 바꾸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 교회는 그런 전통, 또 교회를 얽매인다고 말할 수 있는 율법 이런 게 별로 없습니다. 어느 때에는 무엇을 어떻게 꼭 해야 한다 이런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나가는 법은 오직 예수의 법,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법이 최고의 법이고 내가 그동안에 붙들고 살았던 것은 예수님의 법이 우선되면 다른 것들은 다 깨뜨려 버릴 수 있어야 진정으로 하나님 안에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삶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가장 우선순위가 되기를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오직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의 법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순종이라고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하는 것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삼 절에 보면 성경에 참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 가족 앞에 서게 되었을 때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왔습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으려고 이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 가족들이, 고넬료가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들이 누구 앞에 있습니까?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앞에 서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고 세워주신 권위자에 대한 인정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에게 부모가 있고 리더가 있고 여러 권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 권위자들을 어떻게 대하느냐, 이것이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에게 대하시는 것으로 받습니다. 사람에게 행하는 것을 하나님에게 행하는 것으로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다 감당할 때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고넬료가 베드로 앞에 서 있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주님을 경외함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일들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께 하듯 충성하며 섬기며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놀라운 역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 이해되어지지 않아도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주님 앞에 온전히 주의 말씀이 우선되어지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과 경험 다 내려놓고 주의 말씀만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삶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게 맡겨주신 모든 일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